아, 달라.
맨눈으로 보는 게 거의 쌍안경으로 보는 수준으로 <laughs> 엄청 가깝습니다.
쌍안경으로 보세요.
<laughs> 예, 그러면 이제 한 올 한 올 보이죠? 한 올 한 올. 야, 이건 진짜 프로 작가가 600mm로 찍은 거를 그 사진을 보는 느낌으로.
아, 그거 예쁘구나.
예.
털이 하나하나 다 보이네.
之前如果没有来这么高的话，这个就没有机会。就是有些鸟它在台湾是常见，可是你要到那个它的分布。
많이 눈 밑에 제 저기 무슨 벌레가 있나? 벌레가 있나?
정수리 털 세운 거 봐.
那有些是从平地到这边都有机会，它那个range 比较宽一点。
눈썹도 너무 이뻐. 눈썹 밑에 아니 눈태에 하얀 점이 두 개가 있네.
그 점이 아니고 왜 그게 왜 그게 아니고 왜 저기 그 뭐라 그러지?
눈물이야?
달라붙는 거 진드기 같은 거.
另外
예, 예. 颜色有一点不一样。
밑에 아, 이 밑에 있구나.
아, 색깔이 너무 예쁘다.
밑에가 유죄가. 아,
이게 집박이 종류죠?
예, 집박이 종류입니다.
아, 예쁘다 너. 소리도 아까 정말 예뻤고. 진짜 예쁘다 너.
거의 다 나왔네.
다리도 그냥
啊，用饲的啊，野鸟哪有可能按呢箍落过来？
정말 다
彼别人饲的啊，无啊，一定人来就共饲饲甲饲甲鸟拢当。
좀 더 가까이.
얘가 엄마야, 아빠야.
그러죠. 거시기를 봐야지.
그러니까 거시기도 몰라. 아니, 야, 아빠 아니까. 아빠 쫓아다니지 않잖아. 엄마 쫓아다니지. 아빠도 쫓아다녀?
안 따라다녀.
안 따라다녀? 움직이지 않아? 그냥 안 타냐? 얘 순한 같아.
먹는 걸 아나?
아니야, 달라.
아니야, 눈으로 보는 거랑 달라.
달라, 달라.
맨눈으로 보는 게 거의 쌍안경으로 보는 수준으로 <laughs> 엄청 가깝습니다.
이게 이름이 뭐예요, 근데?
쌍안경으로 보세요.
<laughs> 예, 그럼 이제 한 올 한 올 보이죠?
수준이
한 올 한 올.
어?
야, 이건 진짜 프로 작가가 600mm로
아니, 나는
한 거.
찍은 거를.
아, 얘.